대림절 셋째 주 수요일 아침 말씀 앞에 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12월 14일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 안녕하세요. 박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찬양으로 마음 문을 열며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겠습니다. 제목은 그가 오신 이유입니다. 같이 찬양 들으며 묵상하겠습니다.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순종의 눈물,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되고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퀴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나와 친구가 이야기를 할 때에 둘 사이에 방해물이 있으면 소리가 더 잘 들릴까요? 들리지 잘 않을까요? 너무 쉬운 퀴즈였나요? 방해물이 없어야 소리가 잘 들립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기도 한데 그렇다면 아무것도 없으면 소리가 잘 들릴까요? 우리가 공상과학 SF 영화를 보면 우리가 한 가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주에서 우주선이나 어떤 비행기가 날아갈 때 비행기 날아가는 소리를 영화나 드라마에서 들으실 겁니다. 슝 하고 날아가기도 하고 굉음을 내면서 또 우주에서 빠른 속도로 날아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주선이 예를 들어서 어떤 전쟁 가운데 폭발하면 폭발하는 음이 또 들리기도 합니다. 근데 그것은 과학적으로는 거짓말입니다. 그 이유는 우주에는 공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은 공기라고 하는 매체가 있기 때문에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어폰을 끼고 혹은 또 스피커로 오늘 이 말동화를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 귀와 스피커 사이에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공기라고 하는 매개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소리를 듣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이야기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하나님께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또 기도의 소리를 통하여, 그리고 찬양의 곡조를 통하여, 그리고 마음의 소리를 통하여 하나님께 우리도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말동안 시간에 여러분들이 말씀 앞에 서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 바로 그 이유 중 하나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막힌 담을 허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또 가까워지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잘 안 들리십니까? 예수께로 나아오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소리가 희미하게 들리십니까? 그분 앞에 순종하십시오. 우리의 막힌 담들이 허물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오십시오. 멀리서 지켜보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가까이 나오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이와 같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속삭이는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나와 하나님 사이는 요즘에 무엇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우리의 교만과 욕심 또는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것들로 채워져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소리가 잘 전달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에 소리가 잘 들리는 공기로 채워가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가십시오. 때로는 그것이 눈에 안 보여 그리고 또 느껴지지 않아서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공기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삶 속에서 느껴지지 않는다고 두려워하고 쓰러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지만 공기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의 삶이 채워져 있습니다. 수많은 우리 공기 중에도 전파라고 하는 것이 지금 공중에 떠다니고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주파수를 맞출 때, 그리고 우리는 그 소리를 듣게 되죠. 대표적인 것이 바로 라디오 같은 기계를 통해서 주파수를 통해 우리가 소리를 듣고 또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핸드폰도 어떻게 보면 똑같은 것이지요. 우리가 이런 위성 전파가 있기에, 그리고 내가 그 전파를 사용하기 때문에 오늘도 이 시간 어떻게 보면 말동아라고 하는 말씀을 귀로 듣고 묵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삶 속에서 떠돌아다니는 수많은 전파 가운데 하나님의 주파수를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막힌 담을 허신 것을 믿고 그리스도의 진리 되신 말씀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채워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도 기도와 찬양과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이야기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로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말씀을 듣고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오늘도 우리의 이야기를 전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이야기 나누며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말씀을 잠잠히 묵상하면서 우리의 담을 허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삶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두 가지 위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막힌 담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허물어졌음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 안에서 소망 잃지 않고 하루를 승리하게 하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한 가지 더 기도할 것은 한 성령 안에서 우리 푸른나무 교회가 서로가 화목함과 평안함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렇게 두 가지 기도하며 대림절 셋째 주를 지나고 있는 이 중간에서 이 말씀과 함께 기도와 함께 주님과 이야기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